자, 어, 안 생길 것 같죠? 생겨요, 좋은 일이. 예. 제가 어, 설교하는 이 주간 동안에 계속 이 여러분 물어볼 거예요. 안 생길 것 같죠? 생겨요, 좋은 일. 어, 뭐라는 거야 도대체? 맨날 나와서. 예? 제가 찍은 사진이라고 계속 막 자부심에 가득 차서 얘기하고 있잖아요. 예. <laughs> 제가 좋아하는 사진이라고. 아직도 이 집에서 먹었던 이 감귤 주스가 생각이 납니다. 어, 여러분 생길 거예요, 좋은 일이. 우리가 저번 주에는요, 음, 여러분 저번 주 수, 그 설교 주제를 아는 사람, 뭐 알면 벌써 서울대 여러분 다 갔겠죠. 여러분들이 예, 기억을 해낸다는 것만 해도 대단한 거고, 여러분 머릿속에 있을 거예요. 뭐였죠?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예, 우리가 어제, 아니고 어제가 아니고 저번 주에, 나도 좀 맛이 갔구나. 저번 주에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는 얘기로 했어요. 자, 제가 하나 질문을 드릴게요. 여러분 교회를 잘 다니고 있어요. 교회를 다니는 것과 예수님을 믿는 것과는 동일하다, 다르다? 아, 뭐 손들 필요 없고 그냥 여러분 마음으로 답하면 돼요. 예수님을 믿는 것과 교회를 다니는 것은 똑같은 얘기다. 우리는 대부분 그렇게 생각을 해요. 어, 교회를 다니면 내가 예수님을 믿는 것이고 내가 기독교인이다. 맞아요. 맞는데 한 가지가 틀렸어요. 교회를 다니지만 기독교인이라고는 하지만 예수를 안 믿을 수 있어요. 충분히 가능해요. 목사지만 예수님 안 믿을 수 있어요. 그건 가능한 얘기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교회를 다닌다고 이퀄, 그러니까 동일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이런 거예요. 누구를 사랑하느냐의 문제예요. 사랑의 문제예요. 내가 예수님 믿는다. 뭐 여러분 중학교 일 학년도 있고 지금 뭐 고삼도 있지만 어, 질문은 똑같아요. 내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무엇이다? 내가 누구를 사랑하느냐의 질문에 답하는 거예요. 내가 누구를 사랑하느냐. 그래서 우리가 저번 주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에 대해서 얘기를 나눴어요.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되 예수님을 믿는 자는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사랑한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내가 누구를 사랑하느냐, 오늘 내가 누구를 사랑하느냐는 오늘 내가 누구를 믿느냐에 대한 이 질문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나는 어, 여러분들이 이 질문에 잘 대답해야 돼. 난 진짜 누구를 사랑하지? 예수를 믿는다라고 쉽게 말하지 말고 난 진짜 하나님 사랑하나? 이걸 물어야 돼. 항상 십 대 시절에 물어야 돼. 그래서 제가 저번 주에 뭐라고 했어요? 스스로 갖고 있는 질문들을 누구한테? 하나님께 질문해라 그랬어요. 많이 질문하라 그랬죠. 그래서 자꾸 물어야 돼. 나 정말 하나님 사랑하나요? 내가 정말 하나님 사랑, 나 예수 믿나요? 이런 거 묻지 말고 나 정말 하나님 사랑하느냐라고 물어야 돼요.
어, 주일학교 때 일이, 제가 뭐 주일학교 담당 안 하지만 주일학교 때 어떤 애가 교회로 왔는데, 우리 코로나 시절 말고 열심히 저기 조이홀에서 여러분 막 율동하고 막 이래 했잖아요. 할 때 그때 어떤 애가 이, 어, 여기 롯데캐슬에 사는가 봐. 여고초 다니고 한 친구 따라왔는데 너무 좋았던 거야. 너무 기분이 좋아. 너무 좋아가지고 엄마한테, 엄마 나 교회 한 달만 끊어주면 안 돼? 아니, 싫어해요. 아니, 싫어. 교회 한 달만 끊어달라. 교회가 너무 좋으니까 한 달만 끊어달라. 우리는 이런 사고들이 있는 거야. 한 달, 그 한 달 뒤에 뭐, 그 이제 회비 낸다고 생각하는 거지. 회비 낸다고. 그래서 그때 미아 전도사님이 너무 충격받아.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laughs> 어, 우리도 회원제로 할까? 뭐 한 달씩 끊어 회비 받고 이러면 되겠다 이러면서. 예. 우리가 교회를 다닌다는 것이 이렇게 해석이 되고, 우리가 교회를 와주고 그냥 교회를 왔다 갔다 하고 또 교회라는 문화 속에서 자라고 있었기 때문에 교회 다닌다와 예수 믿는다는 좀 다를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두 번째, 사랑이란 무엇인가 두 번째 얘기를 할 텐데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예, 오늘은 서로 사랑하는 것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까요? 제가 아까도 말했죠. 예수를 믿는 것과 교회를 다니는 것은 같지 않을 수 있다. 다른 얘기. 서로 다른 얘기. 물론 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교회로 와요. 또 이런 말 듣고, 아, 목사님이 예수를 믿는 것과 교회를 다니는 것은 같지가 않다고 하셨으니까 제가 그러면 이번 주부터는 교회를 다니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얘기하는 게 아니지요. 예수 믿는 사람 교회를 다녀요. 그자 세준아, 힘들지? 네가 힘들면 안다. 어, 내가 저번 주에도 얘기했잖아. 조는 사람의 문제가 아니고 졸리게 하는 사람의 문제야. 내가 문제란 걸 알아. 응? 이 잔소리 대망의 에티제의 이 대화신, 예, 끝판왕. 귀에서 피가 날 때까지 잔소리하는. 미안해. 조금만 참아. 예, 아직 슬라이드가 열아홉 개나 남았어. 미안해. 예. 자, 교회를 백 년, 천 년을 다녀도 예수님 믿는 것이 아닐 수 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다니지만 예수를 안 믿는다 그랬는데, 예수님 믿는 사람은 첫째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두 번째가 뭐냐면 서로 사랑하는 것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이라는 것, 내가 저 예수님 믿어요 라고 말하면 두 가지가 반드시 있어요. 첫째, 하나님을 사랑해야 돼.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그냥 어, 사랑해요. 어, 뭐 좀 괜찮네. 뭐 하나님 뭐 좀 괜찮은 분 같아요. 좋아요. 이게 아니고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모든 것을 걸어서 사랑하라. 그 다음 뭐라고 얘기합니까? 두 번째는 서로 사랑하는데 내가 너희를, 즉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 것처럼, 하나님 우리에게 모든 걸 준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는 것. 이 두 가지. 예수를 믿는 것. 자, 하나, 한 가지만 좀 따라해 볼까요? 교회는, 이건 좀 들리게 해줘요. 이건 중요한 거라서 여러분 스스로 좀 말하는 걸 자기가 듣는 게 이게 중요하거든요. 요거는 자, 따라합니다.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사람이다.
다시 한 번만 해볼게요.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사람이다. 예, 그래요. 오늘 여러분 어디에 앉아 있어요? 여러분 지금 어디에 앉아 있어요? 여기 어딘지 모르고 오신 분 계십니까? 혹시 들어오긴 들어왔는데 아, 저, 이런 분들 없을 거예요. 여러분 어디에 앉아 계세요? 본당이라고 불리는 예배당, 예배 장소에 앉아 있는 거죠. 여러분, 아름다운 교회는 이 장소가 아니에요. 교회는 누구다? 따라합니다. 나다. 나다. 예수를 믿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교회예요. 교회. 내가 교회예요. 여러분, 여기 교회 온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오늘 여러분 예배당에 온 것이지 교회로 온 게 아니에요. 우리가 여기 앉아 있으니까 이 장소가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이 장소가. 우리가 나가버리면 이 장소는 그냥 장소일 뿐이에요. 아무런 의미가 없어. 우리가 교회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 앉았을 때 이곳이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곳에 우리는 교회로 앉아 있어요. 그리고 교회는 서로 많은 곳이다. 사랑하는 곳이라. 이게 핵심이에요. 자, 우리의 시대는 어때요? 이거, 이거 잘 보여요? 내가 여기서 보면 환해서 내가 잘 안 보이는데 잘 보이죠? 검은 글자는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어쨌든 혼자 익숙한 시대잖아요. 이 시대는 혼자 익숙해요. 그래서 뭐 혼밥은 기본이요. 그죠? 코로나 시대 누가 같이 막 우우 뭐 밥 먹잖아요. 혼밥. 그 다음 뭐 합니까? 혼게임. 게임을 막 같이 하면 재밌지만 막 우리 형제들 모이면 또 마치면 게임 같이 막 이렇게 온라인 어쨌든 하지만 어쨌든 혼게임. 예. 또 뭐, 또 뭐가 있을까요? 혼영. 혼자 영화 보는 거. 예. 뭐 요즘은 이제 오티티 서비스들이 많으니까 넷플릭스든 디즈니 플러스든 뭐 애플 티비든 뭐 웨이브든 또 티빙이든 뭐 어쨌든 뭐 여러 가지로 여러분 혼영하고요. 또 혼녀. 혼녀는 뭐예요? 혼난 여자 이런 거 아닌 거 아시죠? 예, 혼녀는 혼자 여행하는 거. 그래서 혼녀를 많이 해요. 많이 돌아다닙니다. 이게 혼자 익숙해요. 혼자 하고 혼자 즐기고 혼자 먹는 것. 이게 오늘의 시대거든요. 자, 제가 한 가지 이런 걸 여러분 보신 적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 뭐가 보여요? 저걸 쥐라고 합시다. 예. 제가 그림을 찾으려는데 이거보다 더 좋은 그림이 없어서 아무리 이제 제가 구글링을 하던 이미지를 이렇게 찾아도 잘 안 나와서 일단 여기 최선이에요. 자, 쥐 한 마리를요, 철창에 고립시켜서 가두어 놨어요. 이 진짜 있었던 실험이에요. 그래서 쥐 한 마리를 철창에 고립, 혼자만 고립시켜 놨어요. 고립시켜 놨는데 거기다가 왼쪽 병에다가는 마약을 녹인 물을 넣어놨어요. 물병에. 쥐가 빨아먹을 수 있는 거죠. 오른쪽 병에는 순수한 물이에요. 혼자 있는 쥐가 놔두니까 물론 다 맛봤을 거예요. 그죠? 두 가지를. 그러니까 뭐가 자꾸 땡길까?
당연히 마약을 녹인 물이 땡기겠죠. 근데 이게 혼자 자기가 쥐가 고립돼 있으니까 순수한 물도 있고 마약을 녹인 물도 있는데 계속 끌리는 물은 마약을 녹인 물인 거예요. 그래서 이 쥐는요, 이 순수한 물을 외면하고 계속 마약을 녹인 물을 마시는 겁니다. 실제로 있었던 실험입니다. 그래서 이 쥐가 서서히 이 마약에 중독 찌들잖아요. 그래서 죽어가는 그 순간까지 마약이 담긴 저 물을 조금이라도 먹으려고 발버둥 치다가 죽어버렸어요. 이게 이제 실험이에요. 그러니까 순수한 물도 있는데 굳이 마약을 녹인 물을 끝까지 그 한 방울이라도 먹으려다가 죽었어요. 근데 또 다른 실험이 있었어요. 이 쥐를 혼자 고립시키지 않고 철창에 가두지 않고 이 놀이터, 그러니까 <laughs> 쥐가 놀이터가 있다는 게 좀 웃기긴 한데요. 예, 쥐 공원 놀이터를 만들어서 쥐들이 함께 있도록 해줬어요. 그래서 쥐들이 뭐 저렇게 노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laughs> 저렇게 놀았어요. 같이 있었다, 같이. 그런데 어떤 결과가 나오냐? 쥐들이 함께 놀고 있으니까 마약을 녹인 물과 순수한 물을 그대로 놔뒀어요. 근데 쥐들이 뭘 마셨을까? 마약을 녹인 물을 절대 먹지 않았어요. 순수한 물만 계속 먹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 이것은 우리에게 뭘 가르쳐 줄까? 고립되면 중독이 일어나요. 혼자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자꾸만 중독적인 증상을 해서 뭔가를 찾기 시작하죠. 마약이든 그것이 뭐든 티비일 수도 있고 게임일 수도 있고 뭐 어떤 형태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창조된 이 모습은요, 절대로 혼자로선 존재할 수 없도록 만들어진 거예요. 혼자. 근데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뭐로 부르셨다? 교회로 부르셨어요. 그래서 내가 교회. 교회란 말은 서로 사랑한다는 것인데, 교회는요 혼자 있는 곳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 교회 다녀 이런 걸로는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교회에서는 뭐 해야 된다? 서로 사랑하는 거예요. 근데 오늘 우리의 시대에 당면한 문제는 이런 거죠. 혼자 있기를 원해요. 혼자 있는 시간 필요해요. 저도 혼자 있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보기보다. 제가 엠비티아이에서 이 외적인 성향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혼자 있는 거 진짜 좋아해요. 혼자서 뭐, 물론 이제 제가 한번 아프고 난 뒤부터는 혼자 있는 걸 그렇게 뭐 썩 즐기지는 않습니다만 기본적으로 혼자 있는 걸 되게 좋아하는 편이에요. 혼자 있기를 원해요. 그런데 우리 안에 어떤 마음들이 있냐면 혼자 되는 것을 두려워해요. 혼자 있기, 이게 양가 감정이에요. 감정이 두 개가 맨날 충돌해. 혼자 있기를 원하면서도 혼자 되는 걸 되게 두려워하잖아요. 그 다음 다가오기를 막 기다려. 누군가 날 좀 다가왔으면 좋겠어. 누군가 좀 따뜻한 말을 꺼냈으면 좋겠고, 누군가 와서 나에게 사랑을, 이런 다가오기를 막 기다리지만 사실 나보고 다가가라 그러면 대부분 망설여요. 물론 이게 우리가 엠비티아이 조사를 했잖아요. 그 중에서 굉장히 이게 외향성이 강하고 이게 친교, 사교적인 이런 분들은 어떻습니까? 굉장히 이게 뭐 에너지가 뿜뿜뿜 해가지고 그냥 무슨 생전 처음 보는데 막 서로 막 알, 아는 사이인 것처럼 막 이럴 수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볼 때 우리가 누군가 내게 다가오기를 기대하지만 내가 다가가는 것은 되게 뭐라 그럽니까? 부담스럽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시대는요, 자꾸만 혼자를 강조해요. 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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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그러다 보니까 교회를 다닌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 우리가 정말 서로 사랑한다, 이런 얘기들이요 별로 안 통해. 그냥 와 있는 거야, 혼자인 거야. 그리고 혼자 왔다가 뭐 조금 마음 맞는 애들끼리, 우리 또 동기들, 나이 같은 친구들 막 수다 떨다가 아니면 어떤 놀이를 하거나 하다가 그냥 돌아가 버려요. 썩 돌아가 버리고 그냥 이게 뭐 하러 왔는지 그냥 존재감 없이 사라져 버려요. 혼자에 익숙해지는 시대. 혼밥, 혼게임, 혼영, 혼녀 뭐 갖다 붙이면 다 나오잖아요. 어쨌든 혼자 하는 시대. 우리 다 같이 한번 이 글자 보입니까? 잘 보이죠? 예, 그럼 우리 다 같이 쉬운 성경까지는 아니고 에베소서 이 장 십이 절 십삼 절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천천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 없이 살았던 지난 날을 잊지 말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살았던 여러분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의 보혈로 인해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를 통해 평안을 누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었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했냐면 너희는 예수님 안에서 뭐다? 하나다라고 얘기해요. 이게 뭐예요? 교회예요. 이게 교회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모여 있는데 장소에 모여 있지만 교회가 아닐 수도 있어요. 어떻게 되면 하나가 아니라 잘근잘근 다 찢어져서 분열하고 있으면 여기는 교회가 아니고 뭐예요? 패거리. 네, 일 년에 중학생과 고등학생 아이들로 구성된 무리들로 일주일, 특별히 일요일 오후 한 시 삼십오 분이 되면 사직 일, 삼 동 백이십칠 다시 일 번지에 모여, 특별히 삼 층에 모여서 일 년의 모임을 하다 사라지는 패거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여러분들이 패거리가 아니라 교회, 우리가 교회이기 때문에, 내가 예수님 믿으니까 교회이기 때문에 교회로서, 이 아름다운 교회로서 여러분들이 이곳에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뭐 하라? 서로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가 되다는 말은 서로 사랑하다는 말이에요. 하나가 된다는 말은요, 서로 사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서로 용서하는 거예요. 서로 다름이 기쁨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왜 엠비티아이 했어요? 여러분 뭐 요즘 유행하는 말로 신사주라고 그래요. 이십일 세기의 사주가 엠비티아이라고 막 사람들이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봤어요? 한번 사주 좀 보려고? 그런 거 아니에요. 우리가 왜 엠비티아이냐면 서로 달라요. 서로 갖고 있는 조각이 다르죠. 각자의 조각을 막 밀어 제끼면 우린 서로 다름이 서로에게 상처가 돼요. 하지만 교회가 된다는 것은, 예수 안에서 하나가 된다는 것은 서로 사랑하고 서로 용서하고 서로 다름이 기쁨이 되는 거예요. 이걸 배워가는 것이고 깨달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십 대 시절에 이걸 깨달아가야 되고 배우는 장이 굉장히 이 십 대 시절에 중요해요. 이걸 배우지 못하면요, 이대로 여러분들이 대학생이 되고 여러분이 이대로 이십 대가 돼요. 그럼 뭐 하고 있을까요? 요즘 젊은이처럼 이대남이니 계속 패거리 갈라치기, 성별 싸움, 젠더 싸움, 그게 막 저그들끼리 싸움.
계층이 생기고 성별의 대립이 생기고. 교회는요, 서로 다름이 기쁨이 되는 거예요. 진짜 다름이 기쁨이 되는 건 쉬운 건 아니에요. 저 같은 사람은 어, 계획이 없는 걸 되게 싫어해요. 제가 이 설교를 만들기 위해서 계획을요, 여러분 저번 주일 저녁부터 짰어요. 그래서 엄청 뭐 저녁부터 계속 이것만 준비했다 이게 아니라 계획을 짜는 게 뭘 할까? 뭘 준비할까? 이렇게 준비를 해온단 말이에요. 근데 어떤 사람은 뭐예요? 스타일이 나하고 완전 반대야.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이걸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죠? 그럴 수 있잖아요. 완전 스타일이 달라요. 그러면 그 두 사람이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굉장한 불협과 파열음이 들리겠죠? 그러나 저는 지난 세월 동안, 이 험난한 세월 동안, 예, 이십오 년의 세월 동안 서로 사랑하면서 걸어왔습니다. 이해가 안 되는 모양이구나. 제 집사람이랑 제가 성격이 하나도 안 맞거든요. 예, 완전히 달라요. 다르기 때문에 정말 파열음과 충돌과 갈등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어떻게 생각이 이렇게 다를까? 너무 예, 서로 이렇게 연애할 때는 몰랐어. 이게 여러분 그냥 흘려듣지 마라. 절대 모른다. 어머, 오빠가 너무 멋진 것 같아요. 그 오빠가 진짜 또라이일 수 있어요. 어머, 저 어, 여학생 너무 아름다운 것 같아. 그 안에 괴물이 있을 수도 있어요. 예, 서로 모르는 거야. 결혼해서 같이 사니까 너무 다르니까. 너무 다르니까. 이게 달라도 그냥 다른 게 아니고 이게 서로 이렇게 접점이 없으니까. 그죠? 그것이 기쁨이 되게 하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고, 그것이 교회가 되고, 그것이 가정 안에서 하나가 되고, 이렇게 교회가 되어서 서로 사랑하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된다는 바로 이런 그림이에요. 서로 다른 조각이지만 서로 끼워 맞추는 거예요. 이게 십 대 시절이 이게 미숙하다고도 할 수 있어요. 어떤 부분에 이름 끼워 맞추는 부분은 아직 많은 사람들이 경험해 봐야 그렇지만 이 십 대 시절이 이걸 경험할 수 있는 저는 중요한 시간이라고 생각해요. 학교에서 서로 경쟁 모드 아니면 서로 무시 모드 이런 모드 말고 이 적어도 아름다운 학생이 교회에 와서는 함께 모여서는 우리가 교회로서 서로 사랑할 때는요, 이렇게 서로 조합을 찾아낼 수 있고, 우리가 엠비티아이라는 이유도 저를 이해할 수 있는 거야. 아, 제가 저래서 좀 조용했구나. 아, 제가 저래서 나댔구나. 와, 진짜 저렇게 나댄 거 처음 봤는데 저렇게 성격을 서로를 찾아가는 거예요. 그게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여러분들이 하나가 된다는 걸 진짜 배웠으면 좋겠어요. 경험했으면 좋겠어요. 학교에서 이런 거 안 가르쳐줘요. 학교에서는 뭐 여러 가지 얘기할 수 있지만 이거 가르쳐 줄 수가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될 수 없기 때문에. 학교에서 만난 친구는 어, 마음이 통할 수는 있어요. 그래서 잘 지내고 여러분 막 깔깔깔 거리고 웃고 떠들고 수다를 떨 수도 있고 놀 수도 있고 캠핑도 할 수도 있고 뭐 다 할 수 있지만 뭐가 안 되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진 않아요.
교회에서만, 우리가 하나 되어서만, 예수 그리스도 하나 되어서만 누릴 수 있는 게 끝까지 용서하고 끝까지 사랑하고 끝까지 서로 믿어주고 신뢰가 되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저번 주에 봤던 말씀에 요한일서 사 장 팔 절에 보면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그랬어요. 이걸 다시 얘기하면 거예요. 사랑하지 않는 자, 서로 하나 되지 않는 자, 서로 알고 서로 신뢰하고 서로 용납하고 서로 다른 기쁨이 되지 않는 자는 뭘 모르는 거다? 하나님 모르는 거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이 사랑이 많은 분이 아니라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 이퀄 사랑이야. 하나님을 떠나면 사랑이 없어. 그래서 우리가 뭐 이게 보고 있는 사랑들은요, 대부분 하나님을 모르는 사랑, 그냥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 모르기 때문에 나타나는 사랑의 짝퉁들이 많아요. 예? 스토커들, 뭐 이 시대의 많은 이성교제들, 아니면 서로의 남녀 간의 문제들도 왜 문제가 생기냐면 그게 아름 문제 자체가 문제라는 게 아니에요. 이성교제 할 수도 있고 서로 사랑할 수도 있는데 왜 자꾸 그게 문제가 되고 어려움이 되느냐면 하나님을 알 때만 진짜 사랑할 수 있거든요. 그럴 때만 진짜 용납이 되거든요. 진짜 사랑이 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사랑치 못하고 사랑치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사랑이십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을 볼게요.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이 절인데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모가지 잡고요, 멱살 잡고요, 사랑해서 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사랑이 그렇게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는 사랑이 아니라 강제고 그건 폭력이잖아요. 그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진짜 사랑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진짜 사랑하는 사람만 서로 진짜 멋진 사랑을 할 수 있어요. 서로 진짜 아름다운 사랑은요, 하나님 안에서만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짜 사랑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정말 하나님 사랑하세요. 그리고 이곳에서 서로 사랑하는 것을 배워가야 합니다. 하나 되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가 그 사진에 나와 있지만 이 제가 이 사진 찾는다고 진짜 애썼거든요. 서로의 손이 모여야 사랑이 되는 거예요. 그가 오겠지, 그가 나에게 뭐라고 해주겠지가 아니라 서로 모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서로 이제는 하나님께 질문하지 말고 이번 주는요, 서로에게 질문합시다. 여러분, 여기 보면 제가 그림에 이게 잘 보이는지 모르겠다. 다들 뭘 들고 있어요, 그죠? 뭘 들고 있죠? 휴대폰 들고 있어요. 이게 그러니까 꼭 휴대폰을 얘기하고 싶은 게 아니라 모바일로 서로 소통하는 거죠. 요즘 세대의 소통 방법이잖아요. 예. 제가 전화하면은 잘 안 받는데 문자로 보내면 답이 와요.
맞죠? 예? 제가 이게 한 십 년 전에 깨달은, 이 여본 세대만 그런 게 아니라 이 앞에 세대도 그렇거든요. 제가 청년들을 맡았으니까 대학생들 맡았잖아요. 대학생들 전화를 하면 절대 안 받아요. 진짜 안 받아요. 어, 그래서 한번 그 몰래는 아니지만 나중에 밝혀진 것은 저를 아예 수신거부로 해놓은 친구도 있더라고요. 너무 상처받았는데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는 일이고, 어쨌든 근데 전화 안 받는데 <laughs> 문자 보내면 답이 와. 저번 주 교회 안 와서 교회 안에 뭐라고 전화했는데 절대 안 받아. 근데 문자로 왜 교회 안 왔어? 아, 아파서요 목사님. 이게 요즘 시대의 소통 방법이기 때문에 그 이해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서로 소통하는 방법은요, 꼭 이렇게 대면으로도, 대면이 제일 중요하지만 이렇게 비대면으로 가능해요. 그래서 끼리끼리만, 패거리만, 패거리끼리 모여가지고 자기 동기끼리만 이렇게 질문하는 건요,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서로 계속 질문, 서로 달라도, 서로 학년이 다르고 나이가 다르고 성질이 달라고 서로 스타일이 달라도 저렇게 서로 질문해요. 질문이 있어야 사랑할 수 있거든요, 여러분. 그 사람이 나의 모든 것을 이해해 줄 거라고 착각하지 마세요. 절대로, 절대로. 예? 남녀 간에도 똑같아요. 그분이 나를 다 이해해 줄 거야, 그런 착각 절대 하지 마세요. 하나님만 여러분 이해할 수 있지, 서로 이해하는 건요, 서로 질문, 서로 이야기해야 돼요. 그래서 서로 질문하세요. 이번 주에는요, 좀 언니가 동생도 챙겨, 동생이, 예? 언니한테 얘기하고, 우리 형님이 동생 좀 챙겨, 동생이 형님한테 문자도 보내고 카톡도 보내고, 스토커처럼 맨날 폭탄 이런 거 보내지 말고, 잘 지냈어? 뭐 잘 지냈나? 오늘 게임 한 판 할까? 뭐 할까? 아니 뭐 했어? 뭐 이렇게 서로 서로 다 질문하고, 그것이 뭐예요? 우리가 하나 되어가는 밑바닥의 작업이에요. 그게, 자 이제 마칩니다. 자 이제 주목하세요. 그게 예수님 믿는 거예요. 서로 사랑하는 거예요. 서로 무인도처럼 떨어져서 각자 도생하면 안 돼요. 그거는요, 예수님 믿는 것이 아니에요. 교회는 다니지만 예수님 믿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서로 사랑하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님을 진짜 믿는 거예요. 나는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진짜로 믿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안 생길 것 같죠? 생겨요. 좋은 일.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면 여러분 인생에 진짜 좋은 일이 생깁니다. 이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자, 이 시간엔요, 제가 기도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함께 좀 우리가 같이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 어, 큰 소리를 안 내도 좋아요. 그 한 일 분 정도라도 하나님, 제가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예수 믿는 것이고, 서로 사랑하는 것이 예수 믿는 것이고, 그리고 우리가 교회고 이곳이 교회가 아니라 내가 교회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이 말씀이 깨달아지게 하시고 정말 서로 사랑하고 서로 질문하고 서로에게 용납이 되고 기쁨이 되는 내가 되게 하시고 우리 아름다운 학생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아버지 말아 우리가 이 십 대 시절, 이 귀한 시절, 이 아름다운 시절, 이 꽃과 같이 피어나는 이 시절에 정말 아버지 예수님을 믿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교회를 다니고 아버지 말아 교회 문화는 알고 아버지 기독교인이라는 아버지 말아 우리가 아버지 꺼풀은 가지고 있지만 아버지 진짜 예수를 믿는 것, 하나님을 마음을 다해 목숨을 다해 뜻을 다해 정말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게 해주십시오. 이대 아이들의 마음속에, 우리 아버지 십 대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아버지 말 아버지 그 어떤 것보다도 가장 불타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은 아버지 말하고 즐기라고 말하고, 세상은 놀라고 말하고, 세상은 가지라고 말하고, 세상은 빼앗으라고 말하고, 세상은 아버지 치고 나가라고 얘기하지만 아버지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마음을 다해 목숨을 다해 뜻을 다해 하나님만 사랑하는 것임을 깨닫게 하소서. 또한 아버지 말 아버지 서로 사랑함이 아버지 말하 단순히 우리끼리 사이좋게 지냄이 아니라 아버지 서로 용서하고 용납하고 서로의 다름을 기뻐하고 배워가는 것, 아버지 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는 것, 내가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우리가 서로 교회고 아버지 이 자리가 아버지 말하 우리 교회인 우리들로 채워진 자리임을 알고 서로 사랑하고 서로 섬기고 서로 신뢰하고 아버지 그것을 깨달아가는 우리 십 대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은 더 배워라, 더 올라서라, 더 많은 것들을 쟁취하라고 말하지만 우리는 아버지 서로 사랑하는 것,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배워가는 우리 아름다운 십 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을 거꾸로 갈 줄 알고 세상을 아버지 말 아버지 역전할 줄 아는, 아버지 세상에 아버지 눌리고 세상에 아버지 말 길들여지고 세상에 아버지 말 아버지 주님 훈련되어지고 달아빠진 아이들이 아니라 아버지 말 갈수록 세상보다 크신 하나님을 믿어가는 우리의 십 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이들이 정말 자라갈 때마다 하나님께 쓰임받는 이 아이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아버지, 이 아이들이, 이 십 대들이 정말 아버지와 서로 사랑하는 법을 배우고 서로 아버지 말 아버지와 주님 섬기는 법을 배우고 정말 자기가 교회인 것을 깨닫게 하셔서 교회라는 검, 교회를 건물로 보지 않고 내가 바로 교회예요, 우리가 서로 하나 되는 것이 교회임을 깨닫고 진짜 예수를 믿을 수 있는 우리 아름다운 십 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서로에게 질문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께 질문하고 서로에게 질문하며 이 아이들이 정말 예수를 믿게 하고 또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아이들이 신앙이 성숙함으로 이 아이들의 인생을 깨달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십 대들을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